오늘은 시편 칠 편 말씀을 가지고 나누겠습니다. 시편 칠 편, 네, 제가 이렇게, 어, 절마다 읽으면서 같이 나눌게요. 먼저 읽지 않고요. 이 시편 칠 편에 보면, 어, 제가 제목은, 오늘 제목은 뭐라고 붙였냐면요. 완벽한 내 편. 할렐루야. 여러분, 이런, 이런 존재가 있어요. 완벽한 내 편. 내가 뭘 어떻게 해도 내 편이야. 그쵸? 이런 존재 누구겠습니까? 오늘 이 아침 우리를 이끄시고 일깨워 주신 전능하신 하나님이십니다. 아멘. 네. 그래서 오늘 시편 칠 편을 통해서는, 어, 이제 그렇게 보려고 하는데, 이 시의 장르가 있어요. 거기에 보면 성경책에 있잖아요. 시, 시가용, 시가용이라고 표현돼 있죠. 네. 그 성경책 그 소주제처럼. 그래서 이 시가용이라는 단어가 나오잖아요. 이거는 어떤 의미냐면, 어, 시의 장르를 얘기하는 거예요. 지난번에 그 사편은, 제가 이제 했던 사편은 그 뭐라 그랬죠? 비탄시 이렇게 써 있잖아요. 근데 여기는 시가용이라고 써 있죠. 네. 근데 어, 요, 요 뜻은 뭐냐면 이렇게 비틀비틀할 정도의 이런 의미를 포함한, 예, 어, 그런 단어예요. 그래서 너무 슬픔, 그러니까 비틀비틀할 정도로 너무 슬퍼서 그런 분위기의 그, 어, 시의 장르를 표현하는 거로, 무고한 비난을 당한 상황에 애절한 슬픔을, 네, 담은 내용이에요. 칠 편이. 네. 그러면서 이걸 언제 어디서 했대요? 예, 부림절에서 낭송한 시라고 써 있죠, 옆에서. 그러니까 부림절은 여러분 에스더에서 들어보셨죠? 에스더에서, 어, 그 하만이, 예, 모르드개죠. 모르드개를, 아니, 그러니까 뭐 그 반대편을 숙청하기 위해서 이렇게 뭔가 궤계를 꾸민, 꾸민 날. 네, 그래서, 아니, 그러니까 그 날이 부림절이 아니라 꾸며서, 꾸며서 그 뭔가 일을, 일, 흉계를 꾸몄는데 거기서 하나님이 구원해 주시잖아요. 그거를 뭐랄까, 그 유월절처럼 기념하기 위한 그 유대인들의 절기죠, 부림절이. 그때 낭송했던 시예요. 이 시편 칠 편이. 그러니까 뭔가 비슷한 의미니까 그날 시, 어, 시, 이 시편을 낭송했겠죠. 그러니까 그만큼 이렇게 위기에서 억울함에서 건져지는 그런 내용을 담은, 예, 시편 칠 편입니다. 네, 먼저 일 절부터 오 절까지 읽겠습니다. 여호와 내 하나님이여, 내가 주께 피하오니 나를 쫓아오는 모든 자들에게서 나를 구원하여 내소서. 건져낼 자가 없으면 그들이 사자같이 나를 찢고 뜯을까 하나이다. 여호와 내 하나님이여, 내가 이런 일을 행하였사오니 행하였거니와 내 손에 제약이 있거나 화친한 자를 악으로 갚았거나 내 대적에게서 까닭없이 빼앗, 빼앗았거든 원수가 나의 영혼을 쫓, 쫓아 잡아 내 생명을 땅에 짓밟게 하고 내 생명을 먼지 속에 살게 하소서. 네, 너무 무고한 이 뭐랄까요? 억울함을 당한 상황인 거죠. 너무너무 어, 막 뒤에서 쫓아오고 나를 뭐 여기서 표현이 사자같이 나를 찢고 뜯을까. 그래서 그 뭐죠? 그 성경책 우리가 읽는 새번역 성경책에는 찢어 발길까 이런 표현 써 있잖아요. 예, 그정, 예, 너무 적나라하게 그 정도로 막, 어, 이 다윗을, 어, 막 해하려고 하는 그런 상황인 거예요. 그럴 때 다윗이, 어, 담대하게 나가서 하나님께 얘기하죠. 여호와 하나님이여, 내가, 내가 이렇게 당할, 이렇게 당할 일을 행했거나 내 손에 제약이 있거나 뭐 화친한 자를 악, 악으로 갚았거나, 그러니까 내가 이런 일을 당한, 당할 만한 뭔 일이 있습니까? 만일에 그렇다면 나를 생명에서, 내 생명도 또 내 이 영광, 이 왕의 영광도 다 뺏어가도 나는 할 말이 없습니다. 이런 심정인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 이런 게 좀 상상이 가시나요? 이런 상황에 여러분 어떻게 경험해 본 적 있으시나요? 살면서 아주 너무 억울한 일을 당했거나 또 억울한 말을 들었거나 이런 일들이요. 정말 속상해서 어떻게 그 분, 뭐 분? 보통 속상하면 분이 나죠. 억울한 일 당하면 분이 나죠. 막 이런 일. 여러분 어떠시, 어떠신가요? 이런 일을 삶에서 겪으시나요? 겪어보셨나요? 그래서 이 다윗의 상황이 좀 공감이 되시나요? 그래서 그 억울함의 종류는 여러 가지가 있겠죠. 관계 속에서 억울한 말을 들었거나, 예, 돈 문제로 억울함을 당했거나, 뭐 지위와 신분 때문에 억울함을 당했거나, 뭐 이런 일들 혹시, 어, 없으시, 없으셨나요? 예.
근데 이제 이럴 때 여러분 어떠세요? 여러분 그런 상황이 닥치면 어떠신가요? 다윗은 하나님께 문제를 가지고 나가서 낱낱이 이야기하죠. 예, 억울한 이야기도 하지만 뒤에서 쫓아오는 원수들, 그들이 나를 어떻게 하려고 하는지, 그 느낌이 어떤지 낱낱이 고백하고 있죠. 그래서 우리가 이걸 통해서 어, 조금 배워야 될 게 뭐예요? 그런 억울한 문제, 삶에서 답답한 문제가 있을 땐 먼저 하나님께 나가고 있는 다윗의 모습을 볼 수 있죠. 그걸 가지고 끙끙 앓고 있고 혼자 분통 내고 있고 혼자 해결하려고 하고 있지 않죠. 그래서 어떤 분은 그 워치만 목사님, 워치만니 목사님은 이렇게 표현하고 있어요. 우리 삶에서 그런 일이 일어나고 난다면, 억울한 일, 뭐 속상한 일, 이런 부딪힌 일 일어나고 있다면 이렇게 표현하고 있어요. 성령님은 우리의 자아를 파쇄하려는 게 성령님의 사명이다. 예, 성령님의 사역 중에 큰 일이 그거라는 거예요. 우리로 어, 삶을 통해서 자아 파쇄를 할 수 있도록 이끄시는 분이라는 거예요. 그런 측면에서 본다면 우리 삶에서 이렇게 다윗 같은 이런 상황은 뭐예요? 우리 삶에서 일어나고 있다면 내 자아를 파쇄해서 주님 안에 아주 쓰임받기 좋은 순종체로 만드는 기회일 수도 있는 거죠. 그리고 하나님을 깊이 만날 수 있는 기회일 수도 있는 거죠. 그래서 만일에 이런 억울한 일이 일어나고 있고 삶에서 어, 예, 해결할 수 없는 이런 일이 일어났다면 어떻게 해요? 혼자 끙끙거리지 말고 또 뒤로 묻어두지 말고 하나님께 나가자. 왜? 그것이 내 성장을 하는 기회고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기회니까. 아멘. 네, 그 다음 말씀 보겠습니다. 육 절 칠 절. 여호와여 진노로 일어나사 내 대적들의 노를 막으시며 나를 위하여 깨소서. 주께서 심판을 명령하셨나이다. 민족들의 모임이 주를 두르게 하시고 그 위 높은 자리에서 돌아오소서. 네, 그래서 자신의 문제를 가지고 나가서 하나님께 다 낱낱이 고하고 또 그 고하는 모습이 위에서 우리 아까 오 절에서 봤지만 어떤 모습인가요? 저는 이 모습을 보면서 네, 떠오르는 예화가 있는데 어, 제 친구의 이야기입니다. 친구가 어, 가족 이제 자신의 그 시댁 쪽, 가 시댁 쪽에서 이제 억울한 말을 들었어요. 너무너무 억울한 말을 들었어요.
어, 그래서 그 친구가 어떤 마음이, 어떤 마음이라고 얘기하냐면 너무 억울하니까 뭔 대꾸를 하는 것 자체도 자존심이 상하고 불쾌했다라고 얘기해요. 그래서 그 친구가 그렇게 속으로 기도했대요. 다윗처럼 진짜. 진짜 다윗처럼 하나님, 정말 이 상황에서 그 사람이 나는 잘못했다고 생각하지만 하나님 앞에 나와서 정말 그가 잘못했다면 그를 책망하시고 벌하시고, 만일에 내가 잘못했다면 주님 내가 달게 받겠습니다. 이렇게 딱 얘기를 하는 거죠. 그러니까 다윗처럼 그런 거죠. 정말 이 상황이 하나님 그가 잘못한 거면 그를 하나님께서 책망하시고 벌하실 거고, 정말 내가 잘못한 상황이라면 주님 저라도 달게 받겠습니다. 왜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 이유는 뭘까 싶은 거죠. 육 절 칠 절에 보면 다윗은 하나님이 심판하시는 하나님인데 그분이 그 심판하시는 하나님에 대한 신뢰가 있는 거죠. 이 땅에 어떤 누구도 지금 내 이 억울함과 지금 이 상황에 대해서 어, 해결할 사람도 없고 도와줄 사람도 없는 거죠. 다윗이 고백한 대로. 근데 유일한 하나님, 다윗의 하나님, 근데 그분은 어떤 하나님이요? 심판하시는 하나님이요. 물론 다윗도 심판하죠. 그 다윗의 적인 악한 사람만 심판하는 게 아니라 다윗도 심판의 대상일 수 있는 거죠. 근데 그 하나님 앞에 당당하게 심판하라고 명령하시, 심판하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이거 주께서 심판을 명령하셨나이다. 이 얘기는 주님은 심판하시는 분입니다를 강조하는 표현이에요. 그래서 다윗은 심판하시는 하나님임을 상기하면서 나가는 거예요. 어, 이런 상황이 흔한 상황은 아니어서 어떤 면에서는 공감이 안 갈 수도 있기도 하겠지만 또 어떤 분들은 그런 일을 겪은 분들은 공감이 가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면서 이 다윗이 하는 얘기는 주님만이 해결할 수 있는 유일한 분임을 강조하고 있어요. 그리고 그 상황에서 나도 그 심판의 판결을 받아들이겠다 이 자세예요.
네. 이렇게 우리가 삶의 문제가 있을 때 하나님께 이렇게 나가면 참 좋겠다는 생각이 들어요. 근데 많은 경우를 보면 문제가 일어났을 때 어떤 분들은 그 억울한 문제를 계속 얘기하시는 분이 있거든요. 반복적으로. 조금 안타까울 때가 있는 건 그 억울한 문제를 이렇게 하나님께 가지고 나간다면, 근데 그 하나님이 심판하는 하나님이라는 걸 받아들인다면, 자신도 그러면 그 하나님께 나가서 이야기하고 그 억울함의 문제를 준 사람도 하나님 앞에 심판받고 기도하면서요. 나도 심판받는다는 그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께 나가면, 하나님께 나가서 기도하고 나면 해결되잖아요. 그 악한 자가 심판받든 내가 심판을 받든. 근데 그 자리에 잘 안 나가는 거죠. 그 기도 자리에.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그 억울한 문제가 평생을 가죠. 두고두고 얘기하죠. 그러지 맙시다. 하나님께 가져나가면 그 심판의 하나님, 정의의 하나님, 공정의 하나님이 공정하게 판단하실 거예요. 아멘. 그래서 내가 잘못했다면 내가 회개하게 하겠죠. 그 자리에서. 그래서 우리 이렇게 한번 봅시다. 그 에베소서 육 장 십이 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잖아요. 우리의 씨름은 혈과 육을 상대하는 게 아니다. 정사와 권세자들과 싸우는 거다. 그래서 누가 이런 표현을 써요. 어, 우리가 성경적 믿음을 하는 그 케네스 헤긴 목사님이 다른 책에서 이렇게 표현하는 게 있더라고요. 육을 상대하면 사단 난다. 네, 그런 거예요. 억울한 말을 들었거나 나와 관계 속에서 이렇게 억울함을 준, 나한테 악을 행한 사람들과 우리는 상대해서 어떻게든 해결하고 싶어 하잖아요. 말로 해결하고 이렇게 대립해서 해결하든 뭔가 내가 그냥 사실 위협을 좀 가해줬으면 좋겠기도 하고 막 이런 걸로 해결하려고 하잖아요. 아니면 내가 속으로 막 꽁해서 막 그 에너지로 막 에너지파를 쏘잖아요. <laughs> 대면하지 않고 막 관계 속에서. 그러지 말라는 거죠. 그러지 말고 악의 영들을 상대하는 건 어디 가서 해야 돼요? 주님 안에 가서 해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우리 문제 가지고 나가서 주님 앞에 심판해 주세요.
주님은 공의로운 분이니까 저는 심판받겠습니다. 여러분 어떠세요? 이렇게 심판해 달라고 당당하게, 하나님은 심판하는 하나님이신데 그 앞에 내 문제를 딱 내놓고 주님, 나는 당당합니다. 나는 그런 그런 일 저지르지도 않았는데 저들이 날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주님 심판해 주십시오. 이렇게 말할 수 있는 이 다윗의 담대함, 네, 저는 이 담대함이 예, 너무너무 멋있어요. 근데 어떻게 이렇게 할 수 있을까요? 우리 팔 절 십 절 봅시다. 여호와께서 만민에게 심판을 행하시오니 여호와여 나의 의와 나의 성실함을 따라 나를 심판하소서. 악인의 악을 끊고 의인을 세우소서. 의로우신 하나님이 사람의 마음과 양심을 감찰하시나이다. 아멘. 네, 주님. 그 다음에 예, 십 절에 나의 방패는 마음에 정직한 자를 구원하시는 하나님께 있도다. 아멘. 네, 다윗이 어떻게 그렇게 앞절에 보면 굉장히 당당하잖아요. 마치 이렇지 않아요? 아이들이 친구랑 싸워, 싸웠어요. 근데 그 친구랑 싸우다가 아빠를 불러요. 아빠! 이제 주변에 있다로 아빠! 막 쫓아와서 아빠를 데리고 가자. 어렸을 때 그런 일 있잖아요. 그래놓고 둘이 싸웠어요. 그럼 둘이 똑같아서 싸운 거잖아요. 근데 어때요? 자기 앞에, 아빠 앞에서는 굉장히 당당하죠. 아빠, 내가 이랬고 이렇게 이랬는데 얘가 이랬어요. 그럼 이제 이 얘는 억울하겠지만 이 아들은 너무 뻔뻔하게 당당하게 그 자기 의로움을 주장하잖아요. 저는 다윗의 모습이, 모습에서 그게 연상됐어요. 사실 뭐 다윗이 그렇게 그렇게 당당할 정도로 의롭게 살진 않잖아요. 그렇죠? 그렇지만 어떻게 해요? 의롭게 살려고 한 걸음 한 걸음 나갔던 삶이 있었기 때문에 그렇게 당당하게 얘기할 수 있었던 거죠. 어, 이 아침 우리 새벽 기도하는 우리 모든 성도들도 그렇게 하나님께 당당할 삶을 산다고 저는 생각해요. 저도 그렇고요. 죄가 없어서 당당한 게 아니라 하루하루 이렇게 이 새벽에 나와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살려고 하는 이 모습 자체로 얼마든지 주님, 저들이 날 쫓고 있습니다. 저들이 나를 찢어, 찢어서 할, 뭐 이렇게 사, 하야라고 합니다. 주님, 나는 그런 저런 저런 것도 하지 않았는데 저들이 그럽니다. 이렇게 얘기하면서 이 팔 절, 구 절, 십 절에서 얘기하는 것처럼 얘기할 수 있죠. 악인의 악을 끊고 의인을 세우소서. 누구예요? 자기잖아요. 주님, 날 세우라는 거예요. 내 의로움을 세워서 저들을 심판하시라는 거예요. 여호와여 나의 의와 나의 성실을 따라 날 심판하소서. 나를 심판하소서. 아, 하나님 앞에 이렇게 당당해요.
사람의 마음과 양심을 감찰하시는 분이십니다. 주님은 그런 하나님이 감찰, 그렇게 중심을 감찰하시는 하나님이 나를 심판하고 저들 중에서 심판하라는 거예요. 그래서 나의 방패는 마음이 정직한 자를 구원하시는 하나님께 있도다. 그러면서 뭐라고 고백해요? 그 하나님이 나의 방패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아멘. 이 땅에서 자기를 보호할 자 하나도 없고, 우리 앞절에서 고백하잖아요. 이 악인이 나를 이렇게 사자처럼 나를 갈기갈기 찢으려고 할 때 나를 보호할 사람 한 사람도 없습니다. 그렇게 주님 앞에 나가서 하나님 앞에 당당히 얘기하잖아요. 주님, 내가 주님의 의로운 자입니다. 심판하세요. 심판하세요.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 문제가 있으십니까? 억울하십니까? 억울함을 당하셨습니까? 하나님께 나가세요. 이렇게 혼자 그 억울함을 해결하고 하지 말고, 그 억울함의 문제를 혼자 풀려고 하지 말고, 내 힘으로 풀려고 하지 말고 하나님께 가져나가서 하나님께 이렇게 얘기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뭐가 그렇게 떳떳하지 않으세요? 뭐가 그렇게 어, 떳떳한 게 없어서, 뭐가 그렇게 당당하지 못해서 막 억울해서 분해하고 그걸 풀지 못하고 또 막 그냥 말로 다 쏟아버리고 그 사람을 향해서 감정적으로 쏘고, 왜 그렇게 하냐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나가서 이렇게 당당하게 얘기할 수 있는 존재인데, 우리가 그 하나님이 내 아버지신데, 그 하나님이 내 방패인데. 아멘. 우리 나갑시다. 하나님께 나가서 말합시다. 하나님은 나를 전적으로 편들어 주시는 분이십니다. 아멘. 네, 전적으로 편들어 주시는데 그 하나님께 나가 가져나가면 그 하나님 내 편 들어주시고 나를 의롭다고 인정하실 텐데. 아멘. 이렇게 우리 삶의 문제를 가져나가십시다. 우리 결론 마무리하겠습니다. 억울한 사건이 생겼을 때 묻어두거나 스스로 해결하고 애쓰지 마십시오. 하나님께 가져나가십시오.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성장할 수 있는 기회고 나를, 내 자아를 파쇄하는 기회입니다. 여러분, 가져나가서 내 자아도 파쇄되고 하나님을 만나는 기회로 삼읍시다.